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마음 경험을 디자인하는 멘탈 경험 디자이너 조명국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TED Psychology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. 오늘은 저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. 제목은 저축을 하는데 도움이 될 심리학 꿀팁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저축 얼마나 하고 계세요? 새해 계획으로 저축 뭐 얼마씩 하겠다 이런 거 세워놓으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올해 절반이 가까워진 지금 얼마나 그 저축을 실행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 사실 요즘 이자율 보면 막 이 점 몇 퍼센트 이러니까 저축하고 싶은 마음이 사실 안 드는 건 사실이에요. 저도 사실 그렇게 제대로 된 저축을 하고 있지는 않고 뭐 적금 몇 개 들고 있는데, 그래도 우리가 금수저가 아닌 이상 저축을 해야만 돈을 모을 수가 있겠죠. 오늘 심리학에서 저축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이론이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핵심 요약을 해드리면, 첫 번째, 선다짐의 힘을 이용하라. 선다짐의 힘을 이용하라 라는 건 뭐냐면, 우리가 미래의 자기를 예상하지 못한다는 심리, 그리고 낙관적으로 미래를 예상한다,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하나의 기술인데요. 우리가 저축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월급날까지 기다리게 되면 막상 월급을 받을 때 저축을 하는 비중이 매우 줄어듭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그 월급을 딱 받게 되면 그 돈이 되게 많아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사치도 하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기존에 사고 싶었던 게임기를 산다거나 이런 것들에 마음이 휘둘리기가 쉬워요. 왜냐하면 지금 자원이 풍족하니까. 근데 우리가 월급을 받기 전에 월 초에 얼마를 저금하겠다라고 정해놓으면 그걸 실제로 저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구체적으로는 자동이체를 실행해 놓는 게 좋겠죠. 내가 월급을 받고 내가 딴 마음을 갖기 전에 바로 자동이체로 돈이 나가게끔 만드는 거예요. 물론 우리가 돈이 다른 데로 흘러갔다고 해도 다시 가져올 수는 있지만 귀찮기 때문에 보통 그냥 놔두죠. 그러니까 우리가 자동이체 기능 같은 걸 이용해서 지금 저축액을 정해놓으면 우린 저축을 더 많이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두 번째, 생애 전환기를 이용할 것. 심리학에서는 새 출발 효과라는 게 있어요. 새 출발 효과라는 건 뭐냐면, 우리가 어, 나이를 먹거나 혹은 뭐 스물아홉에서 서른이 된다, 이렇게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되거나 우리가 열아홉 살에서 스무 살 대학생이 된다, 이렇게 생애 전환의 시기가 있는데, 그때 우리가 새 출발을 하고 싶다라는 심리가 막 생겨요. 그래서 그때 전에는 하지 않았을 그런 결정들을 하게 되죠. 여기서와 연결시켜보면 우리가 뭐 적금을 들겠다, 여행을 위한 돈을 모으겠다, 이런 것들이 이때쯤 결정을 많이 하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이 저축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이 시기를 잘 생각해 놓고 그 전날에 혹은 그 전에 이거를 결정해 놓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서른 살이 되면 나는 적금을 시작할 거야 라고 해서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적금을 붓게끔 미리 정해 놓는 거죠. 그럼 그때는 동기가 엄청 크기 때문에 실제로 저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이런 삶의 중요한 시기에 저축과 관련된 활동을 해라 라는 게 두 번째 꿀팁입니다.
세 번째는 사소하지만 빈번하게 반복되는 소비를 눈으로 확인하고 제약을 걸기입니다. 우리는 얼마만큼 특정 행동을 반복하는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. 그런데 이 통장 내역을 보거나 이렇게 보면 내가 택시에 이렇게 많이 돈을 썼어? 이런 것들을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 자주 확인하면 할수록 우리는 소비가 줄어들 수가 있어요. 또 카드에는 이런 기능들이 있죠. 한도를 걸어가지고 내가 생활비로 한 사십만 원만 쓰겠다라고 카드에 제한을 걸어놓고 다시 충전하려면 좀 복잡하게 만들어 놓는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, 그걸 잘 활용하시면 나를 제약에 걸 수 있고 그 돈을 쓸데없는 데도 안 쓰고 저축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나를 너무 믿지 말고 차라리 제약을 많이 걸어놔서 상황에 처하게 하는 거예요. 내가 돈을 쓸 수 없게끔 하는 상황에. 그럼 우리는 그 귀찮음을 깨서라도 돈을 쓰고 싶은 마음은 잘 안 생겨요. 아, 짜증난다, 그냥 참아야겠다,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통장에 제약을 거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. 추가적으로 꿀팁을 좀 드리자면 어플을 활용하는 것도 추천을 하는데, 뱅크샐러드라는 앱이 있어요. 저는 그걸 이제 잘 활용해 보진 않았지만 확실하게 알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, 어떤, 어, 지출이 지속적으로 일어나면 그게 알람이 온대요. 그러니까 택시비로 너무 이번 달에 많이 썼다라고 하면 이 어플로 알려주는 거예요. 내가 택시비로 이번에 뭐 십오만 원을 썼어. 다음에는 좀 일찍 일어나서 걷기를 바래라고 이렇게 알림이 뜨는 거죠. 우리들은 그걸 시각화해서 봤기 때문에 아, 택시에 돈을 안 써야겠다라는 동기가 더 크게 늘어나는 거죠. 그래서 본인을 통제하기가 어렵다면 이런 어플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, 우리는 우리 자신이 변화하고 싶으면 상황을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. 제가 뭐 자존감 이야기에서도 늘 말했지만 항상 자신이 변화하기 위해선 주변 상황부터 바꾸는 게 자기의 변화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. 이 돈을 저축하는 데 있어서도 당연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관심사를 뭔가 저축이나 재테크 쪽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고 주위의 친구들도 그런 걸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 나도 그거에 이제 몰입해서 돈을 아끼게 되는데, 뭐 사치에 좀 많이 관심 있고 아, 인생은 욜로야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과 같이 있으면 또 돈을 같이 쓰게 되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자기의 자아상을 보고 나는 어떤 사람이 미래에 되고 싶은가를 살펴보고 주위의 환경이나 사람을 바꾸는 것도 이 돈을 아끼는데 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저축에 도움이 되는 심리학 꿀팁 세 가지를 알아봤고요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안녕!